어, 다음에 최준용님 선물곡 한 곡도 준비했습니다. 홍진영의 사랑의 배터리입니다. 오늘 저희 제일음악 스튜디오 방문해주신 손님들께도 선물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강은경 작사, 조영수 작곡 사랑의 배터리를 제가 오랜만에 불러봅니다. 어제 댓글 남겨주신 유튜브 구독자님, 유튜브 팬 선생님 감사합니다. 나를 채워줘요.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. 당신 없이 못 살아. 정말 나는 못 살아. 당신은 나의 배터리. 얼짱이 아니라도 좋아요. 몸짱이 아니라도 좋아요. 나만을 위해줄 당신이 바로 내겐 짱이랍니다. 한 번만 나를 안아주세요. 가슴이 터지도록 안아주세요. 사랑의 약발이 떨어졌나봐. 당신이 필요해요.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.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. 당신 없이 못 살아. 정말 나는 못 살아. 당신은 나의 배터리. 내겐 당신만이 전부예요. 당신이 너무 좋아, 완전 좋아요. 하나뿐인 내 사랑, 둘도 없는 내 사랑. 당신이 짱이랍니다. 사랑을 가득 넣어주세요. 가슴에 넘치도록 넣어주세요. 사랑의 약발이 떨어졌나봐. 난 지금 외로워요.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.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. 당신 없이 못 살아. 정말 나는 못 살아. 당신은 나의 배터리. 내겐 당신만이 전부예요. 당신이 너무 좋아, 완전 좋아요. 하나뿐인 내 사랑, 둘도 없는 내 사랑. 당신이 짱이랍니다. 아무리 힘든 날에도 당신만 있다면 힘들지 않아. 나는 슬프지 않아. 당신 곁이라면. 최중용 어머님 농사 지시느라고 힘드실 텐데요. 정말 잘 먹겠습니다. 선물곡 마음에 드시는지 모르겠네요. 전부예요. 당신이 너무 좋아, 완전 좋아요. 하나뿐인 내 사랑, 둘도 없는 내 사랑. 당신이 짱이랍니다. 당신이 짱이랍니다.
짱이랍니다. 어제 제 노래에 노래 잘하신다고 댓글 남겨주신 유튜브 저희 팬 선생님 감사합니다. 이렇게 칭찬을 들으니까요 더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음악을 즐기는 아마추어 무명 가수이기 때문에, 프로 가수가 아니기 때문에 어, 저는 이렇게 즐기면서 요즘은 요리와 좋은 글 프로를 제가 하나 신설을 했습니다. 친구님들 동영상 보시고 어, 요리도 이렇게 즐기시고요. 제가 만든 요리와 또 좋은 글, 또 카카오스토리 친구님들이 올려주신 좋은 글 같이 공유하면서요. 음악과 함께 하루를 축제로 만들어가요. 감사합니다.